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の電車は
구마모토역. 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입니다. 이제 규슈 올레길 일곱 번째 코스를 향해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기차를 타고 배를 타고 섬으로 들어가서 걸으려고 합니다. 정보에 의하면은 해상 택시를 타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배가 있는지 없는지 제대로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봐서 어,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즈미 도착 오십칠 분 걸렸습니다. 아, 여기 조금 어, 고급스럽네. 미즈미 스테이션. 아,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군요. 좋아 좋아. 이제 여기서 무슨 해상 택시를 타고 가라고 하는데 어떻게 타고 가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자, 미즈미역은 요렇게 느낌 있게 생겼고, 이거 아니고 저쪽에 배가 하나 있는데 저건 큰 거고, 여기에 배가 하나 있긴 있어요. 아, 이거는 다른 곳으로 가는 배고, 해상 택시를 탈 만한 뭐 그런 게 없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요. 예. 지금 보니까 여기 인포메이션이 있네. 어, 여기 있었어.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 어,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 배를 타면 이렇게 가는데, 배를 안 타면 이렇게 갔다가 버스 한번 갈아타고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걸어서 여기로 가야 됩니다. No, no.
お
렌트카를 추천해 주시는데 <laughs> 배는 없다네요.
ーか、あの、バスが
어, 어? 버스가 없어요?
な、ないの、なくて、
아, <laughs> 어, 어, 버스가 없어.
タクシー。
아, 택시. 아, 택, only 택시. Expensive.
<laughs> タクシーか。
<laughs> 어,
あー、どこま、あー。
어, 버스. 어, 여기. 어, 미, 미즈미요?
あ、あ、はははは。
미즈미, 미즈미 and 삼파루.
Yes, yes, yes. サンパール。サンパール。はい。
사, 삼파루.
サンパール。
어, 삼파루. 어, transfer.
うんうんうんうん
오케이. 가미구사. <laughs> 가미구사 high school.
か、か、上天草 high school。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 머니까 걸어가라고. 어, 고등학교에서 택시를 타고 가도 된다고. 아, 오케이. 택시.
よし。
삼파루.
じゅうじよんじゅう。
어, 선바로 떠났는데?
あ、
열 시 삼십팔 분.
あ、でも時間が。
오 분 전에 떠났는데? 아, 한 시간 기다렸어. 오케이. Here? 아, 오 분 전에 떠났어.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하. 잠깐만. 버스가 떠났네. 버스 정류장이 여긴데 나 오늘 안에 시작점은 도착할 수 있을라나? 어쨌든 버스를 두 번 타고 택시 타거나 아니면은 걸어가라고 하네요. <laughs> 시작점까지. 아, 아까 닫았는데 여기 열었네요. 네. 어, 메뉴가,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어, すみません. 어, おすすめありますか.おすすめありますか?
魚、魚定食とか。まあ一品でしたらちゃんぽんね。ちゃんぽんって知ってる？
짬, 짬뽕.
ちゃんぽん知ってる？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オッケー。
오케이, はい. <laughs> 가게 분위기가 아주 정겹습니다. 진짜 시골 마을의 그런 식당. 어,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근데 짬뽕 냄새는 아닌데? 뭔가 튀기는 냄새가 나는데 약간 치즈 냄새가 살짝 나고 전혀 짬뽕 냄새는 아니야. 그 섬에 일단은 식당이 없다고는 하고 숙소도 어, 뭐 하나 있는 걸로 보이는데 거기가 운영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가보자. <laughs> 일단 뭐 어떻게든 되겠지.
はい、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오케이. 내가 냄새를 잘못 맡았네. 짬뽕 맞네요. 아니야, 나가사키 짬뽕 맛이 아닌데? 맞나? 사실 나가사키 짬뽕을 한국에서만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 어, 건더기가 엄청 많아요. 뭐 어묵도 들어있고 콩나물도 들어있고 돼지고기도 들어있고. 음, 괜찮네. 음, 간이 그렇게 세지도 않고. 여기는 편의점도 없네. 혹시 몰라서 먹을 거 좀 더 사갈까 했는데 없어요. 약간 간장 맛이 특이한 짬뽕인데? 오늘 야간 행군을 할지도 모르겠어. 음, 오랜만에 야간 행군.
양배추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잘 먹었다.
お待たせしました。登り立て、経由、サンパウロ、行きです。
맞겠지?
整理券をお取りください。
이거 왜 안 되지?
アイシーカードのお客様は、カードをお取りしてください。
어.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아, 어, 어,
ああ、痛かったる今。
쏘리. すみません。
どうもしんだ、あた、頭。
어. <laughs> 아, 여기 머리 박았습니다. 아, 이십 분 걸려서 삼퍼르 도착했습니다. 이십 분 타는데 사백삼십 엔이 나오네. 아, 일본은 교통수단이 너무 비싸요. 너무. 요거를 타고 가야 됩니다. 삼십 분. 열두 시 삼십 분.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오늘 방 없으면은 요런 데서 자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요런 데? 어허, 여기 딱 눕기 딱 좋네요. 여기 바람도 막아주고. すみません. 어,
荒木浜中間。荒木浜中間。
어, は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십 분째 아무도 안 타고 그냥 계속 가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자, 이십 분 걸려서 아라키 어쩌고 도착. 당연히 택시는 없고, 아, 걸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올레길 출발점까지 오 킬로미터. 얼마 안 되네. 오랜만에 타박타박 말고 차박차박의 본능을 일깨워서 한 시간 안에 가보겠습니다. 그자! Let's go! 어허허허. 저기 다리가 있는데 다리 이렇게, 어, 저기로 건너가지고 가야 됩니다. 섬을. 여기부터 걷는 이 느낌도 좋네. 예, 오늘 내가 봤을 때 이 다리로 섬 딱 건너가지고 이 한 바퀴 쫙 돌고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섬에 숙박업체가 하나 있는 걸로 되어 있긴 한데 정확하지가 않아. 이 다리는 인도가 없네요. 인도가 없어. 여기 있나 싶었는데 빠지는데요. 빠지는데. <laughs> 어허, 이렇게 차도밖에 없네요. 다리가 아주 훌륭하지 않아요. 지금 지도를 보니까 요것도 독립된 섬이네요. 이거를 지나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걸을 코스입니다. 다리를 건너가지고 이 섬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레길 코스 시작점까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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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시 섬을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어, 여기 뭐 써있네? 규슈 올레길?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걸어온 사람 맞나 보네. 그러니까 이렇게 써있지. 아, 잘 오셨습니다. 예, 잘 걷겠습니다. 이번 코스는 아마도, 예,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걸을 것 같아. 자, 이제 여기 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섬들이 있고, 아, 여기는 그냥, 어, 우리나라 남해 어디 한적한 시골 같네요. 길 읽어주는 남자 길일남 차박차박. 오늘 한번 길 빡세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Let's go! 힐링의 섬 이와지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와자와 드디어 이와자에 왔습니다.
上の木の皆様、島田、島田でございます。
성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挨拶に参りました。島田でございます。島田、島田、市長選島田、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심하다. 심해. 어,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七区上の木の皆様にご挨拶に参り島田、島田、
선거운동 하는 건가? 심하다, 심해. 갑자기 이렇게 바나나 나무가 나왔습니다. 어, 바나나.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오 분. 드디어 스타트 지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오늘 코스 십이 점 삼 킬로미터네요. 드디어 도착했다. <laughs> 구마모토에서 아홉 시에 출발했으니까 거의 다섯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laughs> 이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지만은 가만 생각해보면은 요런 게 여행이거든. 야, 여기까지 찾아오는 이, 이 희열, 희열이 있는 올레길이네. 이게 규슈 올레길이. 규슈 올레 아마쿠사 이와지마 코스에 잘 오셨습니다. 예, 드디어 왔습니다. 예, 딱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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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여기까지 이와 우체국까지 가는 그런 코스. 오늘 코스 끝이 아니라 이거 골이네, 골. <laughs> 골. 예, 일본전 그 하면은, 어, 우리나라가 골 많이 넣죠. 살모사와 멧돼지 조심. 저 차 자꾸 나 따라오는 것 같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여기 거미줄이 너무 많다. 아까 머리에 묻어가지고, 어우, 어우. 음, 왜 이거를 이렇게 말려놨지? 햇빛에다가. <laughs> 우와! 자, 아.
아하, 왼쪽으로 갑시다. 아, 물 많이 들어왔네? 요런 거가 있네요. 이게 뭐 의미 있는 건가? 아니면 누가 이렇게 뛰어났는데 여기로 온 건가? 야, 이거, 이거 잡겠는데? 어, 어. 자, 잠깐만, 위로 올라가서 할까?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면 될 것 같아. 자, 어, 야, 타이밍 잡기가 힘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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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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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젖으면 안 돼. 바닷물 젖으면 차가워. 저렇게 배가 다니는데 말이지. 저런 배가 왜 이 섬에는 안 오는 거야? 잠시 이렇게 들렸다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일본은 참 신기한 게 식당은 없어도 이렇게 자판기는 있습니다. 전혀 자판기가 있을 만한 장소가 아닌데 있어요. 음, 아이고 귀여워. 음, 햇빛 쬐고 있었어. 음, 뭐, 응? <laughs> 갈게. 얘가 조조어항이라는 곳입니다. 만약에 배를 탔으면은 여기서 내렸어야 됐어. 요, 요런, 요런 배들이 이렇게 운영할 것 같은데 뭐 개인적으로 그냥 하는 것 같습니다. 해상 택시라고 해가지고. 어? 낚싯대를 들고 계십니다. 낚시의 신이신가? 누가 여기다가 사케를 갖다 놨네요. 하, 낚시의 신에게 사케를 한 잔 딱 드리고 낚시를 딱 하러 가는 뭐 그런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귤밭이 있습니다. 너무 배고프다. 밥 먹을 만한 장소가 안 나옵니다. 아까 짬뽕에 밥 말아 먹었어야 되는데 밥심이 안 나네요. 한국인은 밥심인데. 어, 전망대 나왔다. 야하, 밥을 먹어야겠구만. 자, 편의점에서 사온 거. 이거 무슨 볶음밥, 어, 계란말이, 어묵, 그리고 비타민. 음, 좋아요. 어묵. 음, 최고죠. 일본 편의점 계란말이. 아, 역시 맛있어. 이 올레길을 걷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지금 칠 일 동안. 한국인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명도 못 보네요. 예. 이거 우리나라에도 파는 건데? 그쵸? 맞나? 이거 어디서 먹었지? 아, 이거 태국에서 먹었었나 내가? <laughs> 먹을 거 좀 더 사올 걸 그랬나? 좀 모자랄 것 같은데?
밥 먹고 다시 출발. 길이 정돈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뱀 나오겠어? 응? 와, 얘네는 왜 이렇게 커? 이거 벤지 알았습니다. 벤지. 왜 배가 열렸나 했는데, 어우, 야, 오렌지가 왜 이렇게 커? 주먹보다 커요, 주먹보다. 아, 다카야마. 아, 여기가 다카야마 산인가 보다. 고산이네요, 고산. <laughs> 높은 산. 이름은 고산이지만은 아, 낮습니다, 낮아. 백육십육 미터입니다. 낮지만은 크고 싶은 그런 욕망 같은 그런 산입니다. 아, 이제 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뭐 갈림길이 나왔는데 뭐가 이렇게 설명이 많네요. 어, 이게 뭐 저기 만조시에 뭐 가지 말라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로 가서 물이 들어오면은 여기, 여기 걸을 수가 없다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한 시 사십육 분. 가보자. <laughs> 가보자. 호카부라 해안으로. 예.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맞았을 거야. 오오오, 오이씨. 오, 여기 좀 위험해요. 나 여기 지금 떨어질 뻔했어. 어허, 여기 또 미끄럽고. 어, 여기, 어우, 여기, 오, 야, 야, 야. 큰일 날 뻔. 아, 물 많이 빠졌네. 조용하다. <laughs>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일단 오늘 마지막 관문은 숙소를 구해서 내가 잘 수 있느냐, 어, 그건데 어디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어떻게든 됩니다. 예, 안 되는 거 없어 이 세상에. 예, 뭐든 다 됩니다. 예. <laughs> 어쨌든 뭐 길 읽어주는 남자 길일남 차박차박의 리딩 어떻습니까? 좀 더 가보겠습니까? Let's go! 요렇게 걷기 거시기한, 어, 빨래판 같은 돌이 이렇게 깔려져 있습니다. 이거 이거 벌써 걸려 넘어질 뻔했고요. 거의 뭐 갈지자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술 취한 건 아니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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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어. <laughs> 돌 잘못 밟아서 넘어질 뻔했네요. 어쨌든 바닷가 지나고 이제 숲길로 다시 들어섭니다. 으스스한 그런 대나무 숲 걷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전혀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이 안 걷긴 안 걷나 보다. 그래도 규슈올레길이 코로나 전에는 한국 사람이 간간히 와가지고 이렇게 걸었을 것 같은데 거의 뭐 이 년 이상 이렇게 방치해 놨으니까, 어, 이렇게 길이 관리가 안 됐을 수밖에 없어. 어.
어, 거미줄. 아, <laughs> 거미줄. 아, 아, 야야, 거미줄. 아, 여기 다 붙어. 아우, 오, 씨, 온몸에 지금 막 거미줄, 그 사람이 안 다녀서 거미줄이 엄청 많네요, 진짜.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케이.
はいはい。
<laughs> 저거 뭐 떨구셔가지고 이제 계속 이런 길을 걸으면은 어, 피니시 골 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피니시가 아니라 골이네요. 아, 완전 옛날 집이다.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이거 뭐 무인, 무인 뭐 그건 것 같습니다. 백 엔이야? 요게? 맞나? 자, 과연 조생귤 백 엔. 이게 천 원밖에 안 한다고? 그럼 사야지. 어, 백 엔 맞겠지? 여기도 백, 여기도 백이라고 써있는데 하나의 백 아니겠지? 근데 이거 묶음으로 팔잖아. 묶음으로. 아, 가다가 하나 까먹어. 잠깐만, 가방이 무거워지는데? 귤 먹으면서 가자. 가방이 꽤 무거워졌습니다. 그래도 비타민은 충전을 해야 되니까. 아, 노을 아름답네요. 여기는 양식장 같고 여기는 밭이 있고. 자, 드디어 피니시 지점을 찾았습니다. 피니시. 하지만 더 걸어야 돼. 이제 여기서 버스 정류장까지 사 킬로미터 걸어 나가야 됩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이 분, 해가 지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방 안에서 잘 수 있을 것인지. 일단 오늘 여기 주변을 한번 다 찾아봤는데 아, 삼십만 원짜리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날들은 엄청 많은데 방들이 오늘은 방이 없네요. 방이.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제가 오늘 찾은 게 아니라 엊그제부터 찾았는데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만 딱 없어. 내가 오기만 하면 없어. 어제 구마모토도 그렇고 내가 오기만 하면 없어. 왜 이러는 거야? 아, 일단은 한번 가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방 있는지. 안녕. <laughs> 아이고, 귀염둥이. 아, 귀염둥이한테 눈 팔릴 그럴 시간이 없어. 하, 다시 되돌아가는구만. 다리가 하나 더 있었지 참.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일 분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이제 버스 시간이 삼 분 남았습니다. 버스 놓칠까봐 또 뛰어왔어. 이거 놓치면 한 시간 뒤에 있어가지고 험난한 규슈 올레길 연속입니다. <laughs>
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까 버스 환승한 여기까지 왔습니다. 쌈바르. 이쪽에 숙소가 보니까 저기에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예약 사이트에 안 나오는데 한번 가봐야지 그래도. 여기 타코야키 집이 있고 여기입니다. 여기 사천팔백 엔이라고 써있네요. 어, 저, 日本語ができません. 어, 어,
And where are you from?
予約をしなかった。ここで一日過ごせますか？
어,
ごめんなさい、えーっと、ま、
어, 풀? No? 아, 어허, 오케이.
Address, telephone number。
오케이. <laughs> 어, いくらですか?
えっとですね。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사천구백오십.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Yeah. That's A M to nine thirty.
<laughs> 어허. 오케이, 오케이.
Okay.
nine thirty.
And the restaurant is here.
어, 오케이.
Okay.
어허.
Here you are.
오케이.
Okay.
아, 오케이.
Okay. And put the key in here.
어. 어허. 아, 오케이.
And okay.
<laughs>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이 층 침대네? <laughs> 어, 좋은데? 가격 이 정도면은, 어, 좋네. 어. 자, 화장실. 화장실 뭐 좋네요. 예, 비데 있고. 어. 걱정한 거하고는 다르게 무사히 숙소를 구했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에는 이렇게 행운이 있네요. 딱 처음 딱 여기 딱 와서 물어봤는데 바로 되네. 여기 아니면 이제 버스 타고 또 다른 데로 갔어야 되는데. Lucky! 뭐 티비 있고 냉장고 아무것도 없고 일 층이니까 view는 어, 차view. 일단은 귤 하나 까먹고 밥 먹으러 가자. 요렇게 해서 백 엔이라니, 백 엔이라니 큼지막해요이. 음, 맛있다. 음, 샤워하고 귤 먹으니까 행복하네요. 음, 자, 밥 먹으러 가볼까요? 어허.
이렇게 빨래도 부지런하게 해놨습니다. 반바지랑 팬티, 어, 양말, 수건 뭐, 어, 부지런하게. 구글 지도에는 문 연 걸로 되어 있는데 식당 문들이 다 닫았어요. 아하, 나의 식당, 나의 밥집. 사케 한 컵 해야겠다. 사케. 자, 요렇게 요렇게 사왔습니다. 역시 저는 편의점 음식을 못 벗어나네요. <laughs> 오늘 아주 그냥 진수성찬이구먼. 자, 식사 준비 완료. 오징어, 소세지, 생선구이, 새우, 마늘장아찌, 맨밥, 그리고 사케. 사케 원 컵. 좋아. 아, 좋다. 오징어. 음, 오징어에 살짝 매운 소스를 이렇게 발라놨는데 맛있다. 소세지는 뭐 소세지. 일본 편의점은 별걸 다 팔아. 생선구이를 파네요. 음흠. 음. 음. 오호, 떨굴 뻔했다. 너무 맛있는데? 이 식당에서 구운 건데 그냥? 자, 그리고 새우 껍질은 안 가져 있지만 저는 껍질채 먹으니까. 음, 다 맛있는데? 새우는 뭐 저기 마늘하고 뭐 칠리 소스 딱 해가지고 음, 맛있네요. 그리고 마늘 장아찌 이게 있더라고. 음, 이거 밥도둑이지. 음, 최고인데 최고. 응? 아, 좋다. 음, 마늘장아찌 맛있어. 밥도둑이야. 아, 이거 밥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laughs> 오늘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걸었네요. 걸은 것보다 이동하는 시간이 더 길었어. 그래도 길이 좋아가지고, 어, 만족했습니다. 네, 역시 섬길이 최고야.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우리나라 섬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생선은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돼. 껍질이 맛있죠. 별미죠. 예. 음. 이 규슈올레길이 그냥 순탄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이게 바로 여행이지. 음, 이게 바로 여행의 묘미. 내일은 또 어떤 묘미를 나한테 줄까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뭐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오늘도 차박차박 힘차게 걷는 저는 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Good morning. 여기서 아주 잘 잤습니다. 야, 어제 피씨방에서 자다가 여기서 자니까 꿀잠? 자, 여기는 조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식은 이렇게 뷔페식으로. 어, 뭐 이거 뭐야? 이거 맛있겠는데? 잘 나오는데? 아, 조식 잘 나와. 응? 아주 좋아. 아, 유부 들어간 장국. 음, 생긴 건 만두같이 생겼는데 계란말인데 안에 고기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맛있는데? 명란젓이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만 갖고 왔는데 생선구이, 고등어. 밥 좀만 먹으려고 했는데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밥을 한 번 더 떠왔습니다. 맛있어서 안 되겠어. 음.
あ、ごめんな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laughs> 잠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あげます。これ割引券です。
아,
うん。オッケー、もら、いらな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여기 뭐 체인점인가 본데? 이거 어디 다른 데 가서 또 자라고. 어, 오케이. 체크 아웃. 어, 날씨가 오늘 비 오겠는데?